안녕하세요, REALIT 채널의 시온입니다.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직접 구입한 기계식 키보드를 하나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레오폴드사의 tenkeyless 키보드, 여기 보시다시피 FC750R이라는 모델인데요. 저는 예전에 한성에서 나오는 기계식 키보드 청축 제품을 조금 사용을 하다가 이 키감은 만족스러운데 아무래도 소음을 무시할 수가 없어서 기계식 키보드가 아닌 빨콩이가 있는 울트라노브 키보드를 약 2년 정도 사용을 했어요. 하지만 최근에 기계식 키보드를 다시 알아보면서 비교적 조용하다고 알려진 저소음 적축을 찾게 됐습니다. 그럼 FC750R 저소음 적축 모델 패키지부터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전반적인 패키지를 보면은 전체적으로 되게 과하지도 않고 예쁘고 깔끔하게 잘 나온 편입니다. 패키지 앞뒷면으로 제품 특징이 나타나 있는데 앞면을 먼저 살펴보면은 PBT 키캡이 적용됐다는 것과 흡음재가 들어있다는 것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후면을 살펴보면은 여기 이렇게 다양한 특징이 나와 있는데 이거는 뭐 Steps Culture 2가 적용됐고 N키에 대한 정보 등등 뭐 다양한 정보가 있어요. 근데 여기 있는 것들은 워낙 요즘 나오는 기계식 키보드에 다 있는 것들이라서 크게 자세하게 볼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측면에는 색상과 언어 타입, 그리고 스위치 종류 표시가 되어 있고요. 저는 이 표시에서도 볼 수 있듯이 블랙 색상의 영문 그리고 저소음 적축 모델을 갖고 왔습니다. 추가적으로 측각 모델이니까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제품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구입을 해서 직접 쓰고 있던 물건이기 때문에 개봉은 당연히 돼 있고요. 이렇게 열어보면은 여기에 사용자 매뉴얼과 이 뒤에 건 제가 구매했다는 영수증 표시가 있습니다. 그 아래로는 바로 키보드가 이렇게 나타나고 여기 일단 구성품을 먼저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도 이렇게 꺼내고 구성품을 먼저 하나씩 살펴보면은 가장 먼저 PS2 젠더가 보이고요. 그리고 여분의 Caps Lock keycap과 스페이스바 키캡, 제가 따로 뜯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보이는 리무버, 기계식 키보드에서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이 리무버가 있는데 이 리무버 같은 경우는 제가 찾아보니까 좀 말이 많더라고요. 저는 블랙 body라서 상관은 없긴 한데 화이트 키캡에 이 리무버를 적용을 하면은 양쪽 끝에 살짝 상처가 난다는 얘기도 있고 이 재질 자체가 되게 좋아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케이블도 다른 기계식 키보드에 비하면은 그렇게 강한 재질 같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인 고무 마감으로 되어 있고 되게 얇은 편에 속한 것 같아요. 뭐 사이드 구성품은 이 정도로 보기로 하고 이제 메인 키보드 본체를 보자면은 이렇게 덮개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사용하지 않을 때 먼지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덮어놓고 사용하고 있는데 뭐 없는 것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키보드 본체 외관을 보자면은 뭐 전형적인 tenkeyless 모델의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뭐 심플하면서도 클래식한 느낌도 있고 뭐 대부분의 레오폴드 제품이 그렇듯이 되게 깔끔하고 클래식합니다.
그 다음으로 이 후면을 보면은 이 끝쪽으로 고무 패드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거는 뭐 키보드 사용 시 미끄러지면 안 되니까 고무 패드가 다 적용돼 있고, 이 높낮이에도 고무 패드가 적용돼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 한쪽에는 딥 스위치 부분도 있습니다. 저는 일단 다 꺼놓은 상태로 사용하는데 이걸 뭐 개인적으로 따로 사용할 것 같지는 않아요. 마지막으로 이쪽 부분을 통해서 케이블을 연결하면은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케이블 자체가 되게 얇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관리를 되게 잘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정면으로 고정을 시켜도 되고 이렇게 왼쪽이나 이렇게 오른쪽으로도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개인 사용 환경에 따라 세팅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사용하는 노트북의 연결을 마무리하고 뭐 자세한 설명을 하기에 앞서서 일단 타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 타건 후에 키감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일반적인 기계식 키보드와는 굉장히 많이 다른 느낌이에요. 이거를 아주 미세하게 조금만 누르더라도 바로 입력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적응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는데 뭐 지금은 되게 잘 쓰고 있습니다. 물론 개인마다 좀 느끼는 바가 다 다르겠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좀 무접점 키보드와 비슷한 느낌도 있고 뭔가 청축에 익숙해진 분들이 사용하기에는 조금 안 맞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저야 조용한 모델을 찾고 있었기 때문에 저소음 적축을 구입했지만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릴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직접 타이핑을 해보고 구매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소리에 대해서 말을 하자면은 굉장히 조용한 편인 것 같아요. 패키지에서도 보여드렸었는데 이게 흡음재가 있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통울림도 되게 적은 편이고 아무래도 저소음 적축이다 보니까 뭐 조용한 게 당연하겠죠. 뭐 인터넷 커뮤니티를 찾아보면은 이 저소음 적축이 뭐 펜타그래프 키보드보다 조용하게 느껴진다는 분들도 있고 그거보다는 아주 살짝 시끄럽다는 얘기도 있는데 뭐 그것도 역시 개인마다 느끼는 부분이 조금씩 다른 관계로 이 정도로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이제 리무버를 이용해서 키캡을 몇 개 제거한 다음에 키캡과 스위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좀 뻑뻑한 느낌이 있는데 네, 하나 뺐고요. 바로 옆에 있는 것도 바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 키보드 중앙 부분에 있는 K와 J, L 이렇게 세 가지 키캡을 뺐는데 먼저 키캡을 살펴보면은 기본적으로 블랙 색상의 측각이고요. 또 PBT 키캡이 적용됐다는 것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이는 스위치를 보면은 좀 탁한 핑크색 같이 느껴지는데요. 이거는 뭐 사일런트 레드, 체리 저소음 적축이 사용이 됐고, 뭐 일반적인 적축과 뭐가 다르냐라고 물어봤을 때 굳이 대답을 하자면은 이 맞닿는 부분이 뭐 고무 비슷한 것으로 처리가 됐다고 해요. 저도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이 키의 구조적인 내부 모습까지는 좀 더 공부를 해봐야 되는데요. 간단하게 찾아본 결과로는 고무 비슷한 것으로 처리를 해서 소음을 감소시킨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스위치 자체는 정방향으로 탑재가 되어서 체리 프로파일의 키캡은 뭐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FC750R 저소음 적축 모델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뭔가 기계식 키보드의 느낌을 조금이라도 느끼면서 좀 조용한 키보드를 찾고 있는 분들에게는 적절한 키보드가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역시 비슷한 이유에서 구매를 한 거고, 워낙 레오폴드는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별다른 고민 없이 질렀는데요. 이 FC750R 저소음 적축 모델에 대해 뭐 궁금증이 있거나 질문하고 싶은 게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이 저소음 적축 모델과 일반 적축 혹은 레오폴드 갈축 모델과 타건 비교 영상도 찍을 계획이니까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동영상 좋아요와 채널 구독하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디바이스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